일어나게. 일어나게.
돌립니다.
일어나게.
주세요.
일어나게.
가져와.
가져갈게요.
주워. 나도 국밥 한 그릇 주시게.
이건 내 거.
그래.
요즘 사는 일들은 어떤가?
Oh yeah. 이건 내 거. One go 시작해볼까?
전하의 은혜로 잘 먹고 잘 지내고 있습니다요.
Two go, three go 가볼까요?
예. 솔직하게 말해주게. 그래야 나도 자네들을 위한 일 할 수 있겠지.
음,
지목원당할까 두려워 보이는가? 걱정 말고 원하는 걸 도와주게. 예, 우선 한 가지만.
Three go 긴장하시죠?
음,
어서 말해보게. 그것이 입에 풀칠하고 살기가 너무 힘들어서 버려둔 돌밭을 개간하였는데
음,
Four go 바로 이 맛이지.
임금의 양반들이 거짓 달려들어 원래 자기네 땅이었다고 우겨 뺏어갔습니다요.
스탑. 미안합니다.
제가 있는 버려진 땅은 재벌성을 삼을 수 있게 허락해 주십시오.
그래. 아니, 좀 큰 병원으로 가봐.
패 돌립니다.
알겠네. 내 허락해준세.
어,
만극합니다요.
Good! 삼광.
아,
헌데 내 땅을 가진 자에게 세를 걷는 대공법이란 걸 시행코자 하는데 그래도 땅을 가지고 싶은가?
어, 들어봤어요.
음,
예, 가진 만큼 세를 하면 무슨 가 있겠습니까?
가져와.
가진 것도 없는데 세를 걷어가는 게 무슨
One go 시작해볼까?
그렇지. 자네 말이 옳네.
Two go, three go 가볼까요?
우리대로 쌀을 빌려주실세.
Three go 긴장하시죠? Good! 가져와. Four go 바로 이 맛이지.
야, 가져갈게요.
사광. 스탑. 아쉽지만 멈추겠습니다. 패 돌립니다.
그래.
걱정 말게. 내 한 사람씩 모두 이야기를 들어줄 테니.
주세요.
이건 내 거. 이건 내 거.
기사를 맞아가면서,
가져와. 이건 내 거.
음,
One go 시작해볼까? Two go, three go 가볼까요? 아싸! 청단? 이건 내 Good! Three go 긴장하.
어우, 흔들어봤어.
어찌 이리 소란스러운 게야.
Four go 바로 이 맛이지. Five go 이거 대박인데?
삼강은 시작일 뿐.
저렇게 해서 어찌하게.
Nice! 이건 내 거. Stop. 아쉽지만 멈추. 피박. 패 돌립니다.